어! 테카이! 아, 빌드 공유? 오케이. 아니, 이렇게 논문을 작성하셨다고?
어, 해당 문서는 브라이어의 아이템 효율에 대한 것을 직접 수치화해서 계산한 것입니다. 계산 방법은 나무위키에 존재하는 체력, 공격력, 공격속도, 방마저리 기준.
세줄약 없어요? W 지속시간 동안 피해량, W 이타 피해량, W 이타 회복량과 E 회복량 합산, 회복량과 궁극기 방마저 포함 총 에이치피를 노템 기준. 피해량은 역시나 몰락이 최고고. 아니, 일 코어로 중무까지 계산했어요? <laughs> 근데 이거 허사비 때린 것 같은데 허사비 방마저 몇으로 한 거예요? 체력이랑? 그게 중요한데. 같은 레벨 체력 수치에 데미지 원탑 증가 뭐랑 내구도 원탑 증가 거드라. 어, 뭐 수치는 대충 이렇구요. 잘 버티는 거. 아니 잠깐만, 뭐야. 아니 이 코어 중무가 이렇게 좋다고? 나쁘지 않은데? 체력 이천팔백이야. W쿨 십 초. 으악, 똥꿀인데 씨. 이러면 팔 초. 어, 이러면 가속 좀 괜찮은데? 자, 한번 봅시다. 데미지 천육백칠십? 삼백 원 더 비싼데 딜량 차이 많이 안 나고 힐량은 얼마나 차이가 났지? 이걸 허사비가 방어력이 백오십인데도 딜 차이가 이 정도밖에 안 나는 거면은 지배자가 더 이득인데? 양날보다? 일단 몰락이 데미지는 역시 최강이고. 아, 근데 몰락이 버티는 게 너무 안 좋아. 이거 백십이인 거 봐봐요. 수치를 보면 확실히 답이 나오긴 해. 지배자가 최고긴 하네. 근데 하나 확실히 알아야 될 거는 수치는 수치지 실전에서는 몰라요. 그걸 테스트하는 게 내 의무고. 이러면 내려가죠. 반가라 생각하자. 스타라서 이거 키워놓으면 너무 좋아. 고고고고고고고고. 아, 승전보! 바나나 맞고 죽을 뻔했네. 그대로 발개 뛰고 리신이 레드 먹고 바로 뛰어왔네. 똑똑한 녀석 같으니라고. 리신 또 저기 있어. 뭐야? 아, 리신 또 죽었어. <laughs> 아, 리신. 리신 인생 망했는데요? 회복 가능한가? 아! <laughs> 안 된다고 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하고 싶긴 한데 방템이 없단 말이지? 어! 죽여 안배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그거야. 왔다! 대머리 왔다! 복수다 이놈아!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음, 보여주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야! 죽어 임마! 싫은데. 신발 공짜 나이스? 쟤한테는 궁을 쏘면 안돼. 얘가 W로 무조건 피하기 때문에. 여기? 씨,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죽었고.
학살 중입니다.
흥전 뭐야? 그런 느끼지 않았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들어? 아, 저걸 살았어! 와, 저, 저 딸피가 살았네. <laughs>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말파 때문에 좀 걱정이네. 오씨. 아, 템사. <laughs> 씨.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이스. 여기다. 그럴 줄 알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 나한테 굴러 막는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지배자 하위템이라 살았다. <laughs> 일단은 느조시아 아주 느낌이 좋아요. 지금 체력이 높아갖고 안정감이 좋긴 해. 근데 여기서 이제 지배자가 떴을 때 과연 어떤 파괴력을 보여주는가.
타워 까놓고. 아이씨,
제압되었습니다.
거기 타워 깨진다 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그냥 어? 계획대로였죠. 야, 이거에다가 신발 강화까지? 너무 좋은데? 육십. 아, 근데 이코어사도 공격력이 육십이야? 괜찮은데? 여기에 이제 말파 때문에 불클 가고. 궁 안 써? 아! <laughs> 와, 이거 진짜 개억까다. 막아! 정복자 켜졌죠?
있습니다.
어! 테카이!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렸? 아니, 집에다 이 데미지 미쳤어! 이코 집에다 좋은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 체급 확 올라온다. 미쳤는데 이거? 어, 딜량 안 딸려. 공복자도 뭐 괜찮고, 최후의 저항 딜도 좀 쏠쏠하게 나왔고, 전복자보다 높게 나왔으니까. 황금으로 오백. 음, 오백이면은 일단 신발보다는 이득을 봤으니까 괜찮기는 하네. 여기에 소생